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그동안 많은 화가들을 만나봤지요. 많은 화가들이 아름다운 신화 속 신기한 이야기나 역사 속 중요한 사건과 사람들, 왕과 왕비들을 그리곤 했지요. 그런데 오늘 만나볼 화가는 아주 평범한 것들을 그린 사람이에요. 17세기의 네덜란드 화가인 요하네스 베르메르예요. 베르메르는 고향인 네덜란드의 고즈넉한 풍경이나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사람들을 그리곤 했어요. 그럼 베르메르의 대표작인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를 한번 볼까요? 대표작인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는 순수하고 신비한 미소가 무척 자연스러워요. 자연의 빛을 담은 눈빛, 입술, 귀걸이의 생생함은 네덜란드의 모나리자, 북구의 모나리자라고 불리고 있어요. 이 그림은 그림 자체로서 소녀의 미소가 무척 아름다워서 유명하기도 하지만 그보다도 미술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작품이에요. 베르메르가 활약하기 전 중세시대에는 종교 그리고 특정한 사람들만을 위해 그림이 허락됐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화가 자신이 그리고 싶거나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그릴 수가 없었어요. 참 답답했겠죠? 그런 시간들이 지나서 사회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많은 이유들로 더 이상은 강요받던 그림들이 아니라 화가와 작가들이 원하는 작품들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왕과 귀족에게만 사용할 수 있었던 푸른색을 일반 그림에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베르메르도 17세기 당시에 금보다도 비싼 색깔인 울트라마린, 파란색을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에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사용하는 크레파스, 색연필, 물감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파란색 울트라마린 색깔이 그 당시에는 왜 그렇게 비쌌을까요? 지금은 화학기술이 발달하여서 푸른색을 합성해서 만들 수가 있지만 과거에는 자연물에서는 파란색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유일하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청금석이라고 불리는 보석을 가루내어서 기름과 섞어서 쓰는 것이었어요. 반짝반짝 아름다운 보석을 가루를 내어야 한다니 놀랍죠? 그리고 17세기 즈음부터 작가가 원하는 작품을 그릴 수 있게 되었다고 했었지요. 네덜란드는 날씨가 좋은 나라는 아니래요. 그 탓에 항상 창문을 열어두고 창문 앞을 아름답게 장식하고 남들이 열린 창문 안을 들여다보는 것도 개의치 않았다고 해요.
우유 따르는 여인에서 보듯 1661년 베르메르가 살았던 델프트 도시의 창문이 생생하게 보여지고 있어요. 베르메르 그림 총 36점 중 12점이 창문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니 네덜란드 사람다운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친구들, 지금까지 우리는 일상의 평온함과 아름다움을 사랑해서 그림으로 나타낸 베르메르에 대해 알아봤어요. 친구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QR코드가 보이나요? 이번 명화놀이에 관심이 있다면 부모님께 부탁해서 핸드폰으로 찰칵 찍어보세요. 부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 구루터기 도서관에서 대여할 수 있는 어린이 명화와 관련된 많은 책들을 찾아볼 수 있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